네, 안녕하십니까. Hoon shaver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침공으로 참 여러 가지 우리를 우울하게 한 소식인데요. 오늘의 비누는 프로파간다, 네, 거짓 선동, 선전, 선동 그런 뜻이죠. Propaganda for the Revolution, 혁명을 위한 프로파간다, 그런 제목이 붙어있는 Doctor Jon's 비누의 그 vegan soap이죠. 비누로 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Red bowl은 우크라이나 국토, 국기, 땅을 뜻하는 노란색, 또 하늘을 뜻하는 blue sky 핸들, West Coast Shaving, two-tone, blue and white two-tone color 이십육 밀리미터 브러쉬로 이렇게 lettering을 했고요. Pre-shave로 이렇게 바른 거는 피에이에이의 Unscented pre-shave soap, 요 코가 이렇게 피노키오 코처럼 거짓말, 거짓 선동 연관돼서 해봤습니다. 면도기는 Razorock Hawk V three stainless steel standard plate, 예. 에이씨 클럽 면도날, single edge 면도날은 어, Feather Professional 열두 번째 사용입니다. 네. 이 leather 식물성 비누고, 어, 존스, 닥터 존스의 프로파간다, 요즘 그런 시사적인 내용과 어울리는 제목이라서 저는 또 관심도 있고 또 평도 좋으니까 샘플을 구입했는데요. 메가드를 통해서 향은 그 Vanilla, sandalwood, mandarin, patchouli, musk 이런 향들이 섞여 가지고 향을 냈는데 좀 밝은 sandalwood랄까? 좀 제 코엔 좀 musky한 그런 향이 좀 많이 나는데 mandarin이 좀 citrus한 그런 밝은 면도 있고, 그래서 사람에 따라 향의 묘사를 뭐 정확하게 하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묘사를 하는데, 에, 어떤 분은 Spice Bomb하고 좀 많이 닮았다 향이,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고, 학창시절 교실이 떠오른다. 전 데모 프로파간다 하니까 대학교 캠퍼스 봄날에 좀 화창한 캠퍼스의 그런 들판의 향기랄까, 네, 그런 게 좀 떠오르는데, 좀 musky 하면서 mandarin의 상큼함과 함께 sandalwood의 그런 creamy함, Vanilla, Vanilla가 진하게 달진 않고, 어떤 분은 또, 어, 스털링의 barbershop하고 향이 좀 떠오른다는데, barbershop은 좀 Vanilla 초콜릿향 너무 좀 되게 단데 그러진 않고요. 어떤 분은 프레드 프로방스 육삼 그런데 그런 것 같지도 않고, 향이라는 게 이거 묘사를 전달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향조는 이렇게 있는데, 어, 그림도 우리가 팔레트에 여러 가지 색깔을 섞어 가지고 뭉쳐 가지고 이제 한 가지 색깔이 독특한 색깔이 나오는데, 그 색깔을 직접 보지 않고는 좀 감을 정확하게 묘사하기 어려운 듯이 향도 말로 다 전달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호크. 호크란 것은 매, 매란 뜻이죠. 매발톱처럼 이렇게 생겼나? 지금 우크라이나인들이 뭐, 그 나라를 지키겠다고 결사항전을 하죠. 뭐 무기가 없는 사람은 곡괭이라도 들고 와서 싸운다고 하는데, 그 곡괭이처럼 호크 떠오르네요. 네, 프로파간다, 로마 교황청에 있는 그런 라틴에서 유래된 이제 어원은 그런데, 이제 현대 와서는 피알 광고, 피알 광고의 대가인, 상업적 광고 대가인 에드워드 허베이신가, 허베이스인가, 그 사람이 쓴 프로파간다라는 책이 상당히 이제 영향을 주는데, 그 책을 탐독한 사람이 히틀러의 그 괴벨스 총통이었죠. 그래서 어, 거짓말을 계속 반복하면 사람들은 진실로 믿는다. 그래서 자기 정치적인 그런 이익에 맞도록 하기 위해서 세뇌시키기 위한 그런 거짓 선동, 좀 부정적인 의미가 많이 들어있잖아요. 정치적 이념적인 프로파간다라든가, 독재국가에서도 마찬가지고, 새빨간 거짓말을 한 건 마타도어라 하죠. 흑색 선동 마타도어라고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참 이런 최근에 전쟁 소식을 듣고 그 과거 천구백삼십팔 년 체코 상황과 챔벌레인 영국 총리가 그때 거짓 평화 그런 무드하고 비슷한 냄새가 난다 그런 것도 보게 되는데, 그 일 차 대전 때 유명한 소설과 그것도 영화도, 영화로도 유명한 명작이 서부전선 이상 없다라는 그런 소설이 있었죠. 일 차 대전을 배경으로 한. 그래서 독일과 프랑스가 서로 적국으로 군인들과 치열한 전투를 했는데, 독일 병사가 적군인 프랑스군의 시신을 이제 정리하다가 어, 포켓에서 이제 수첩을 발견했는데, 수첩에 이제 그 사람의 가족 사진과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걸 보는 순간 어, 내하고 똑같은 인간인데 단지 이런 이념 때문에 또는 나라의 그런 수장, 대통령이나 왕의 명령에 하에 할 수 없이 죄 없는 평범한 사람들이 와서 이제 희생을 당하는 이런 것에 대해서 회의를 느낀 그게 상당히 호소력이 있었죠. 그래서 전쟁은 평범한 우리 시민들, 평범한 백성들은 원하지 않는데 단지 정치가들의 그런 욕심 때문에 일어난다, 그런 이야기 있듯이 그 요즘 우크라이나의 그런 내전, 내전이 아니죠, 침공이죠. 러시아의 침공, 예상을 깬 그런 전면전 침공, 그런 걸 보면서 그들의 그런 좀 일반 백성들의 평화, 우리 거기에 있는 우리 형제들의 평화를 기원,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우크라이나 국기 밑에 노란색이 풍요로운 그 땅, 곡식이 무르익는 그 땅을 상징하고, 파란색은 하늘을, 평화를 상징하는 하늘을 뜻한다고 하는데, 유럽의 곡창지대, 유럽에서 러시아 다음으로 영토가 큰 나라죠. 적은 나라도 아닌데, 이 차 대전 스탈린 통치 당시에 그 호로모르스 사건인가? 하여튼 집단 농, 집단 농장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공산주의 정권에서 그런 걸 볼셰비키 혁명으로 그런 걸 특히 곡창지대는 우크라이나에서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이때까지 자기 땅 농사 지어 살던 사람이 이제 허용 안 하고 하니까 협조를 안 하니까 그런 곡식이나 그런 그 농사에서는 기계나 가축들 다 압수해 가지고 한 삼백만 넘게 우크라이나인들이 이 년 넘게인가 그렇게 기아로 죽어가는 그런 이제 끔찍한 만행이 있었다고 하는데, 푸틴의 이론은 에, 우크라이나가 같은 키예프 출신 근본지인 키예프가 그 우크라이나 수도이듯이 러시아의 고향이 그 키예프인데 같은 민족인데 이제 과거에 케네디 때 미국 대륙 바로 밑에 쿠바의 미사일, 러시아가 소련이 러시아 미사일 설치한다니까 그 난리 났듯이 그와 마찬가지다. 나토에 가입하면은 바로 평지를 막고로 국경, 어, 우크라이나에서 모스크바, 모스크바까지 금방 점령될 수 있는 위협을, 안보 위협을 느끼기 때문에 뭐 그런 빌미로 어, 방어 차원에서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좀 같은 형제 나라, 같은 동포라고 이렇게 주장하는데 그 동포를 이렇게 민간 학살하고 하는 게 좀 국제적인 이제 공감을 못 얻고 있죠. 예. 전쟁은 프로파간다라는 게 꼭 그 전쟁뿐 아니라 지금 한국에서는 대통령 선거, 예, 무엇이 진실인지 뚜렷이 알 수 없고 서로 상대방을 이제 깎아내리고 이렇게 자신의 어, 치명적인 감추고, 예, 그런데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이, 이것도 일종의 프로파간다죠. 제가 물론 이제 정치와 관해서 중립적인 뉴트럴 포지션이기 때문에 관여는 안 하지만, 네, 이런 주위에 노암 촘스키도 그런 말을 프로파간다에 대해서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는 자기가, 자기의 그런, 자기가 직접 확인하고 학습한 그런 주관을 가져야 되는데, 남들 말이 이리저리 휩쓸리고 프로파간다 휩쓸리고 그렇게 프로파간다는 게 너무도 어, 거짓이 많기 때문에 일반 시민, 비판 의식이 있는 시민들은 그걸 보면은 아, 이거 좀 순, 허구다, 엉터리다, 거짓말이다, 생쇼다, 들통이 많이 나잖아요. 그 지난 지금 보면 민주주의 정부도 그렇고 독재 정권 안에서도 그렇고 그런 공산 진영이든 민주주의 진영이든 꼭 독재 정권 안에서는 그런 프로파간다가 선전물이 뭐 매스미디어나 영화 여러 가지를 통해서 검열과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조장하는 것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저는 뭐 세상 정부가 뭔가 해결될 거라고 희망을 갖지 않고, 성서에 묘사된 그 묘사된 대로 하나님 정부가 조만간 하나님의 신의 정부가 들어설 것이라는 그런 이제 종교적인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치에 그렇게 깊이 관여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무고한 사람들 이렇게 피 흘리고 죽는 모습은 참 안타깝죠.
레더 질도 괜찮고 향도 좀 밝은 sandalwood 향인데 좀 musky한 그런 느낌도 있고, 다른 sandalwood는 좀 봄에 어울리는 sandalwood랄까, 어, 게티스 버블의 라타스페르테처럼 그런 느낌도 좀 나고 봄 기운도 좀 나는 sandalwood 향, 그게 좀 musky한, 그래서 clean한 그런, 그런 느낌. 그래서 이 향에 대한 묘사는 아무리 유튜브로 이렇게 설명을 해도 말로만 들으면 상상만 이렇게 자기 주관에 사로잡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일 좋은 방법은 샘플이라도 자기, 자기가 구해서 직접 맡아보고 체험해봐야 또 그걸 알 수 있는 거고, 남들은 좋다고 하지만 뭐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이 좋다는 사람하고 추운 지방에 사, 사는 사람들이 좋다는 거하고 다를 수가 있잖아요. 정반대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공감이 안 갈 수도 있으니까. 향은 상당히 주관적이고 자신이 그게 만족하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soap은 얇게 이제 그, 걸러서 샘플을 스파츌라로 걸러서 이렇게 가루처럼 해서 이렇게 소량을 했는데도 레더는 풍부하게 형성되네요. 식물성이고 민감성 피부에 좋고 존스, 닥터 존스 비누가 clean soapy 하면서 sandalwood 향, musky한 이렇게 좀 향은 봄, 봄의 그 들판의 그런 따, 따뜻한 기운, 약간 해동된 그런 겨울에서 벗어난 요즘 시기와 같은 시기에 어울리는 날씨에 좀 clean한 그런 향입니다. 이제 혁명이라고 해서 면도의 혁명을 위하여 뭐 라벨에는 천구백오십오 년 이후로 뭐, 뭐, 라, revolution 혁명을 위한 뭐 프로파간다 돼 있는데, 어, Shave Revolution dot com이라는 이제 면도 동호회 이름이 그런 이제 면도의 혁명이랄까 그런 동호회를 위해서 만든, 요청했으면 몰라도 만든 비누라고 합니다. 네, 열두 번째 사용, 면도날 사용해서 조금, 어, 거친 면이 있긴, 있긴 합니다만은, 이제 이거 아리스 클럽 single edge 면도날을 쓰는 면도기 중에 좀 비싸면서 제일 하이엔드로 블랙랜드의 벡터 이제 많이 한데 거의 이백 달러 가까이, 백구십오, 이백 달러 가까이 좀 비싼 가격이고, 최근에 스플라이 컴퍼니에서 나오는 스플라이코 이 점 공 프로, 프로가 이제 조절식 일, 이, 삼, 사, 오, 육 여기 다이얼을 돌리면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조절식 single edge blade가, razor가 나와서 사람들이 좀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 요즘 좀 관심을 갖고 보고 있습니다. 조절식으로 하기 때문에. 근데 조금 이렇게 뭐 흔들었을 때 chattering 소리가 흔들흔들 그런 소리가 좀 들리는 게 좀 단점이랄까 그런 게 있다던데, 내가 Omega alum stick 열두 번째 사용해서 그런가 조금 따끔따끔하네요. Cold water rinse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After shave facial toner, Thayers witch hazel Lemon, 노란색 레몬. 레몬 향이 항상 바를 때마다 기분 좋네요. 레몬, 레모네이드처럼. 그 다음 제가 좀 musk 향이 이 비누에 좀 난다고 했는데, Jovan Musk from After Shave Cologne이죠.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로 musk 향으로 유명한 musk 향으로 클럽맨 피노드의 musk도 있고 또 아쿠아벨바 musk도 일반적으로 대중적으로 유명하죠. 마지막 balm은 Barrister and Mann의 Vespers balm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Vespers 저녁기도라는 뜻이죠. 저녁기도. 그런 의미의 그 우크라이나의 노란색, 파란색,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기원하는 그런 저녁기도처럼.
네, 오늘 Razorock Hawk V three standard plate Feather, Feather Professional 열두 번째 사용이고요. 네, 오늘 노란 우크라이나 노란 국기 위에 파란 하늘, 노란색 파, 하늘색이죠. 어, West Coast Shaving의 이십육 밀리미터 투톤 칼라 blue white 어, 인조모 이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yellow doggy bowl이죠. 그 다음 무엇보다도 비누가 Doctor Jon's의 프로파간다 선동 선전 프로파간다 주먹을 꽉 쥔 데모하는 듯한 이런 모습인데, 우리 거짓된 선전 프로파간다에 속지 말자, 자, 그런 뜻과 함께 우크라이나의 무고한 사람들의 피해가 빨리 줄어들고 평화가 깃들기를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그런 의미로 프로파간다 면도 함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